꺼, 꺼진다고 다시.
음,
그러니까 치면 이렇게 나오고, 어, 그냥 뛰면 안 나오고. 그런데 이제 박자를 맞춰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.
음. 그러면 이거 키고
일 번.
일 번 누르고.
그 다음에 P 여기서 골라갖고.
근데 보통은 P 뭘 쳐요? 목사님은 보통.
보통이 아니고 노래 곡마다 다 다른 거지.
예. 음, 그래도 보통.
그러니까 노래, 노래가 빠른 거냐, 느린 거냐, 왈츠냐, 그걸 따져야지.
음, 음. 그래서 뭐 손을 높이 들고 할 때는 뭐뭐 눌러요?
빠른 거예요, 느린 거예요?
빠른 거.
그러니까 디스코니까 피 원.
음, 음,
그렇게 감이 안 와요? 피 원에서 빠른 거는 무조건 피 원.
음.
느린 거는요?
아니, 그 피원에도 뭐, 뭐 많네? 피원에도 뭐가 스윙, 스윙도 디스코고, 스윙도 디스코고, 이, 이, 이런 것도 뭐 티쓰리도 나오고 그러네.
여덟 개가 다 디스코라니까요. 예. 아, 참. 다 디스코라니까요.
아, 다, 스- 다 디스코.
이름만 그렇게 돼 있고.
음, 음, 아, 음, 그만합시다.
알았지요? 피 투는 이제 그만해.